9월 10일 금요일 오후 영상입니다. 이 아이는 꽃눈 마리아 철화고요. 제가 여러 번 정말 여러 번 여러분에게 소개를 드린 아이예요. 그래도 이제 새로 유튜브를 접하거나 금을 시작하시고 싶은 분들이 많이 문의가 들어옵니다. 꽃눈 철화, 그래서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진주 가루를 뿌려놓은 듯한 금과 그리고 엘콘을 닮은 듯한 녹의 구분이 환상적인 꽃눈 마리아 철화. 네, 오늘 잠시 기다려주세요. 예쁜 아이들 준비했습니다. 닮은 아이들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아이 나왔습니다. 엄마 입장 그대로 닮아 있어요. 그죠? 그리고 이 아이들은 폭풍으로 성장할 것이고 또 계속 다른 아이들이 나오겠죠. 자연자구도 나올 거예요. 그래서 또 한번 엄마 금의 중요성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소개해드릴 아이들도 밭에서 자라는 마리아 아이들이에요. 1번입니다. 마리아 금 27만원 되는데요. 여러분 철화입니다. 그리고 전체 입장에 손세 흠잡을 데 없이 금 다 골고루 예쁘게 복륜으로 들어있는 아이예요. 청수가 꽤 나옵니다. 여러분 이렇게 살짝 돌아가 볼게요. 이렇게 입장 청수가 꽤 나요. 그죠? 가격 27만원 되겠습니다. 여러분 항상 달님이가 강조하듯이 금을 눈여겨봐 주세요. 사이즈는 6cm 나오는 아이입니다. 191번입니다. 2번입니다. 마리아 금 26만원이고요. 이 아이도 전체 금은 정말 잘 들었습니다. 뿌리가 활착 거의 중반 단계에 왔습니다. 이 아이 커팅해서 제가 뿌리 실눈 트이고 실뿌리 한 가닥 두 가닥, 실뿌리가 튼튼이란 말은 실뿌리가 정말 많이 났을 때 말하는 상태입니다. 흙은 실뿌리 정도에 따라서 조금씩 상토를 올리기도 하고 바로 흙에 심기도 해요. 이 아이는 흙과 지금 완전 밀착이 된 단계입니다. 이렇게 완벽하게 100% 활착은 안 됐지만 거의 활착 50% 이상은 되어 있습니다. 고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는 쑥쑥 자랄 일만 남았습니다.
크기는 6.5cm 26만원 되겠습니다. 3번 마리아 복륜금 27만원이고요. 여러분 철화입니다. 철화로 진행이 되고 있어요. 금이 정말 예쁜 아이입니다. 오늘도 오전에 이어서 오후에도 여러분에게 금이 좋고 아이 사이즈 어느 정도 있는, 그래서 조금 더 키우면 충분히 커팅을 할 수 있는 아이들, 예쁜 아이들 준비했습니다. 27만원 되고요. 사이즈는 6cm 나오는 오동통한 마리아 복륜금입니다. 27만원 되겠습니다. 4번 환엽 마리아 복륜금입니다. 오동통한 동그랗게 한엽인데요. 100% 활착은 아니에요, 여러분. 요 입장이 증명을 하고 있고요. 커팅한 아이 뿌리 내려서 뿌리가 흙과 만나서 거의 고정 단계에 있는 아이입니다. 활착을 이 정도면은 활착을 했다 그러고요. 본격적으로 이제는 그동안 움츠려 있던 아이 마음껏 마음껏 펼쳐나가길 바라는 마음에서 이렇게 아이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거의 복륜이에요, 여러분. 그죠? 한엽에 가깝습니다. 가격 그래서 50만원이고요. 사이즈는 한 9cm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잎이 아직은 이렇게 오므라든 100% 활착이 안 된 그 단계 이쁜 아이입니다. 194번입니다. 5번 엘콘 복륜금 25만원이에요. 이제 뿌리 단단하게 흙에 박혀 있습니다. 이 아이는 몇 번 소개해 드렸는데 아직 인연을 못 만난 것 같아요. 자, 이제는 이 아이의 진가를 알아보시는 분이 계시길 바랍니다. 속잎장에서 선이 분명해요. 또 하얀색도 분명하게 이렇게 뚜렷한 아이입니다. 가격 25만원 되고요. 이 아이는 무궁무진하게 크게 될 이렇게 모주급으로 자랄 수 있을 만큼 금 상태는 뚜렷합니다, 여러분. 크기 6cm 나오는 아이 25만원입니다. 6번 마리아 금 32만원입니다. 자, 전체 얼굴 아이 보고요. 가까이 가까이 가겠습니다. 금도 잘 들어있는 아이, 청수도 어느 정도 나오고요. 바로 조금만 더 키워서 커팅이 바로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 입장수가 되겠습니다. 이 아이도 거의 100% 활착은 안 됐어요. 이렇게 꽃잎장 보면 약간 오물이 있어요. 완전 단단하게 활착한 아이들은 말 그대로 눈에 한 번에 봐도 선명하게 알 수 있을 정도입니다.
이 아이 바로 100% 들어가기 직전에 그래도 흙과 고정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가격 32만원이고요. 사이즈는 8.5 크기 되겠습니다. 196번입니다. 7번 마리아 금 가격 10만원이고요. 아랫입장에는 조금 금이 약하지만 몸속에는 요 약한 잎장에도 금은 보입니다. 사이즈 5.5 정도, 5에서 5.5 사이즈로 가격은 10만원입니다. 8번입니다. 마리아 금 가격 15만원이고요. 그래도 잎장에 금은 다 들어있네요. 그죠? 녹이 조금 더 비율이 많을 수도 있고 금이 비율이 많을 수도 있지만 이 아이도 가격 대비 전체 잎장에 금이 들어있는 아이입니다. 15만원 되고요. 사이즈는 5.5cm, 6cm. 자, 6cm로 할게요. 잎장 어느 기준으로 하냐에 따라서 조금 틀리지만 5.5에서 6cm 사이 되는 아이 15만원입니다. 마리아 백복륜금 모주 한번 보실래요? 199번입니다. 마리아 백복륜금 55만원에 항공에서 보는 아이 얼굴, 이런 아이 금 상태를 감히 완벽하다고 말도 붙여도 손색이 없습니다. 그 자체가 말 그대로 꽃이에요. 환상적인 금, 마리아 금입니다. 잎장 청수 보시고요. 속잎장 나오는 아이도 반듯반듯하고 금도 이렇게 정확하게 들어있는 아이예요. 가격 55만원 하는 이유는 그만큼 모든 거를 기준을 금에만 두고 있습니다. 2순위, 3순위 갈수록 사이즈, 뿌리 상태, 잎장, 청수 고려가 되지만 어디까지나 금이 최우선입니다. 사이즈는 11cm 나오는 아이 모주입니다. 마리아 백복륜금입니다. 가격 55만원 되고요. 번입니다. 마리아 금 33만원이고요. 왼쪽 오른쪽 조금 금의 비율이 다소 차이가 납니다, 여러분. 하지만 잎장 한번 자세히 보실래요? 금 다 들어있습니다. 단지 금과 녹의 비율이 약간은 오른쪽은 녹이 조금 더 들어있는 듯해요. 사이즈는 아직 완전 활착 전 단계입니다. 뿌리는 정말 많이 났어요. 실뿌리 튼튼입니다. 사이즈 7cm 되고요.
흙을 만났으니 그 실뿌리 튼튼히 완전 흙 속으로 끊임없이 들어갈 것입니다. 그러면 이 아이는 모든 잎장을 단단하게 펼치고 무럭무럭 잎장수를 늘리고, 그리고 그 아이에서 또 자구도 나오고, 그죠? 커팅 안 해도 자연 자구도 많이 나오는 아이예요. 33만원 되겠습니다. 1번입니다. 마리아 금이에요. 요 아이입니다. 작지만 금을 그대로 잎장에는 나타내고 있습니다. 금이 약한 잎장도 있지만 그래도 전체 잎장에 금에 많은 잎장이 더 많아요. 10만원에 금이 있는 아이 도전을 해보시고요. 자, 무지에서 어느 정도 경험도 쌓으시고 커팅하는 법도 또 연습을 해보셨으면 또 그 아이가 어떻게 환경에 따라서 변화되는지를 경험을 해보셨으면 금이 있는 아이로 조금 한 단계 올라오고 싶은 마음은 누구나 다 똑같아요. 근데 또 고가를 사기에는 또 만만치가 않습니다. 그죠? 그럴 때는 한 10만원, 10만원 초반에 금이 잎장에 많이 그래도 비율이 많은 아이로 한번 또 번식 키우는 거 도전해 보세요. 이 아이는 고르기에 딱 적당한 아이, 사이즈는 4에서 4.5cm 나오는 마리아 금입니다. 이렇게 금 들어있는 잎장이 훨씬 더 많아요, 여러분. 가격 10만원입니다. 2번입니다. 환엽이에요. 환엽이더라고요. 아직 뿌리가 튼튼입니다. 실뿌리 튼튼인데 활착은 초반 단계예요, 여러분. 그래서 16만원이고요. 202번입니다. 자, 왼쪽으로는 조금 금의 비율이 조금 더 있어요. 하지만 정확하게 가운데는 녹이 있습니다. 속잎장 나오는 아이들 가까이 보셨으면 해요. 사이즈는 한 5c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4.5에서 5cm 하고요. 녹과 금의 비율이 조금 다소 차이는 있으나 금이 다 들어있는 아이입니다. 가격 16만원입니다. 한번 이 아이도 환엽에 가까운 통통해요. 마리아 금이고요. 가격은 16만원입니다. 금 상태 골고루 잘 들어있어요. 사이즈가 작습니다. 좀 많이 작을 것 같기도 하고 그래요. 예, 4cm 나오는 아이 작습니다. 하지만 금은 결코 만만하게 봐서는 안 될 것 같아요. 금은 정말 잘 들었습니다, 여러분. 추천드려요. 203번이고요. 16만원 되겠습니다.
4번 마리아 금 25만원이고요. 철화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금은 네, 아주 좋은 아이고요. 튼튼합니다. 흙에 너무나 단단하게 고정되어 있는 아이고요. 자, 잎장도 너무나 반듯반듯 골고루, 그죠? 어느 한 아이 잎장이 모자람 없이 균일하게 너무 예쁘게 나와 있는 마리아 철화입니다. 25만원 되고요. 그렇다면 이 아이 사이즈 보겠습니다. 6cm 나오는 아이예요. 5번입니다. 마리아 금 12만원에 여러분에게 선보이고요. 여러분 이쪽 맨 입장은 또 금이 약해요. 금이 없는 무지 입장은 아닙니다. 제가 여러분 영상으로 보여드리는 거에 앞서서 충분히 아이를 검토를 해요. 장단점을 모두 말씀드리고 설명을 드려야 선택에 후회가 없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몸속에 가지고 있으나 드러내는 거는 후대에 있어 커팅하고 나서 아이들한테 드러낼 수도 있고요. 또 커가면서 녹이 더 옅어질 수도 있고요. 지금 현재 상태로는 전체 잎장에 금이라는 것을 여실히 드러내고 있습니다. 속잎장도 궁금하시니까 이렇게 보시고요. 윗잎장 금 잘 들어있습니다. 이 정도면. 그래서 가격 12만원 했는 이유는 크기도 사이즈가 있는데 녹이 있는 부분이 있어서 그 아이는 제외를 시켰습니다. 한 9cm 정도 나오는 사이즈, 가격 12만원 되겠습니다. 6번입니다. 마리아금 가격 20만원 되고요. 금이 다 잘 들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이즈 한번 볼게요. 가로 세로에 따라서 조금씩 틀리더라고요. 5.5 정도 나오는 아이입니다. 자, 가격 20만원에 여러분에게 선보이는 아이 206번입니다. 1번 마리아금 12만원 아이, 항공에서 보면 아이의 진가를 볼 수 있을까요? 살짝 살짝 보면 여러분, 저거는 금이 약한데 느끼실 수 있는데요. 자, 영상이 안타깝게도 금이 잎장에 다 가지고 있는 걸 아이예요. 자, 분명하게 이렇게 자신을 금을 아랫입장을 보시면 금입니다 하고 드러내기도 하고요. 살짝 살짝 이렇게 금의 비율이 나오는 아이가 있지만 이렇게 녹이 짙어 보이는 잎장에도 몸속에는 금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속잎장 나오는 아이들은 금이 너무 약해 보이는데 하실 수는 있지만 이 아이 전체에 이렇게 보시고 판단해 주세요. 가격 12만원입니다.
10만원 초반에 요 정도 사이즈에, 다 사이즈가 또 중요한 이유는 커팅을 바로 들어가서 번식이 하면은 그만큼 빠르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사이즈를 또 고려를 했고요. 그리고 전체 잎장에 금을 드러내고 있는 입장, 금을 품고 있는 입장, 이렇게 골고루 생각해서 이 정도면은 한 번쯤 금을 키워 보시는데 도전해 보셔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8cm 나오고요. 금으로는 사고 싶은데 가격 부담되는 것도 마찬가지지만 그 아이 잘못돼서 죽을까봐 그 안타까운 마음에 도전을 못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고가를 하면 그래요. 그죠? 속도 상하지만 또 아이를 한 번에 보내버리면 또 아이한테도 좀 그렇잖아요. 그죠? 하지만 요 10만원 초반에 아이들로 인해서 또 키워보시고, 이 아이는 또 일반 금이 아닌 다른 다육과 어떤 점이 차이 나는지도 한번 경험을 해보시고, 또 커팅하는 거는 사실 초보자가 하기에는 만만치는 않아요. 또 숙련됨이 필요합니다. 커팅 잘못하면 아이가 아프거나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커팅하는 거는 그래서 건무지로 많이 도전을 해보세요. 그래서 건무지를 제가 세트를 올리면 거의 30분 안에 완전 조기 품절이 될 정도로 건무지도 너무너무 사랑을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요 아이 단계로 어느 정도 건무지로 경험을 쌓으신 분들은 요 10만원 초반에 요런 아이들로 한 단계 업그레이드 하는 것도 괜찮아요. 지금은 가을이니까 아이들이 또 내성이 강하게 이 환경에 또 조금 다쳐도 빨리빨리 아이들이 일어나고 회복되더라고요. 207번 12만원 되는 아이입니다. 8번이네요. 엘콘 복륜금. 아, 예뻐라. 이렇게 하늘하늘 야들야들해 보입니다. 왜냐하면 아직 실뿌리 단계이기 때문에 그래요. 16만원이고요. 그래도 속립장에서 나오는 아이는 분명히 100% 엘콘입니다. 그래서 10만원대에 이렇게 금이 잘 들어있는 아이 한번 구매해 보시는 것도 괜찮아요. 엘콘이 워낙 고가라서 6cm 정도 됩니다. 한번 도전해 보세요. 엘콘에. 9번 엘콘 복륜금, 이 아이도 커팅하고 나서 실뿌리 내려져 있는 단계입니다. 엘콘 약간 조금은 약한 듯 보여요. 뭐 노개 금의 구분이 조금 약하지 않나 싶은데 엘콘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30만원 되고요. 이렇게 전체 얼굴 보여드리고, 자, 가운데 녹이 분명하진 않지만 확실하게 엘콘입니다. 크기는 10cm 나오는 아이입니다. 여러분 30만원이지만 실뿌리 단계예요. 자, 오늘 이번 2탄의 마지막 아이입니다. 주인공 마리아 복용금이에요. 가격은 23만원이고요. 전체 잎장에 금이 예쁘게 들어있는 아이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사이즈도 어느 정도 조금 되는 것 같아 보여요. 7.5에서 8cm 사이고요. 이렇게 천천히 감상해 보세요. 다 들어있습니다. 전체 잎장에 가격 23만원입니다. 이 아이로 금을 키우는 행복을 누려보세요. 210번입니다. 오늘은 모처럼 오랜만에 오후 영상을 올립니다. 오전에 한번 1탄을 올렸고요. 오후에는 이렇게 조용하게 편안하게 하루의 피곤함을 풀고 여유를 즐기시는 분들 감상하시라고 이렇게 올려봅니다. 항상 제가 유튜브를 찍는 이유는 아이들을 판매하는 목적도 있습니다. 맞아요. 그 목적도 있지만 첫째 이유는 제가 공부하기 위해서 그렇고요. 유튜브를 찍고 많은 분들의 전화를 받고 문자를 받으면서 저 또한 여러분과 함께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유는 금을 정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세요. 그리고 금의 유튜브, 다른 유튜브 통해서도 많이 정보를 접하기도 하고요. 그러면서 달님이 아이들 보면서 또 많이 공부를 하시는 분이 계십니다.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그분들에게 사명감도 조금 있습니다. 그래서 매번 전국의 농장을 찾아다닐 수는 없어요. 그죠? 현업이 있거나 아니면 또 농장을 하고 계시더라도 바쁩니다. 정말 바빠요. 그래서 유튜브로 간접적으로 이래 도움을 드리고자 이렇게 제가 미흡하나마 정말 저도 모르는 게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같이 배우면서 손잡고 가자는 동반자 마음으로 이렇게 유튜브를 찍는 이유도 있습니다. 많이 부족해요. 아는 게 적기 때문에 실수도 많이 합니다. 너그럽게 아양으로 베풀어 주시고요. 채찍질 하는 게 달님이에게는 더욱더 이렇게 발전할 수 있는 계기가 되니까요. 많은 많은 채찍도 부탁드립니다. 항상 건강하시고요. 그리고 다음에 찾아뵐 때까지 안녕히 계세요. 달님이의 황금농장 문을 닫습니다. 감사합니다.